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 200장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 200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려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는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28장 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욥기 28장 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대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리의 법칙을 만드셨음이라. 그때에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우리 인생에서 최고의 가치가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지만 바위를 깨고 어둡고 깊은 굴 속에서 금은 동철을 캐는 것은 오히려 지혜를 찾는 것보다 더 쉽다고 말을 합니다. 귀한 보석과 값비싼 광물은 광부들이 산을 파서 또 산의 뿌리를 심지어 뒤집으며 바위에 매달려서 반드시 캐낼 수 있지만 지혜는 캐내기 어렵다고 말을 합니다. 인간은 아무리 깊이 묻힌 보물이라도 욕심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도전과 노력을 통해서 기필코 그것을 얻고야 맙니다. 오늘날 우리 인간들이 이룬 문명을 한번 보십시오. 끊임없는 연구와 또 탐구를 통해서 발견해낸 과학적 법칙과 또 인간의 기술은 인간 능력의 한계를 뚫어내고 마치 스스로 신이 된 듯한 그런 착각에 빠지게 만들 정도로 경이롭고 놀랍습니다. 하지만 참 아이러니하게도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연구해도 아무리 애를 써도 사람의 어리석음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을 찾기가 너무너무 힘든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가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사람들은 땅속 깊숙이 숨겨져 있는 각종 귀금속들을 온갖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찾아내는 의지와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마는 자기 눈앞에 있는 조그마한 마음의 문제, 욕심의 문제, 또 가족의 문제나 인생의 생사화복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참 지혜와 명철에는 스스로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당을 찾아 묻고 헛된 종교에 빠지고 또 철학에 매달리고 심지어 이단 사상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은 인간 창조의 목적과 죄의 기원, 그리고 인간의 고통이 어디서부터 왔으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구속사적 역사가 담겨 있는 참으로 지혜의 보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시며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그러나 그 심판을 인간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자신에게 돌리신 그 위대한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경외하고 사랑하게 되며 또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삶의 목적을 분명히 얻게 됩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인간이 겪는 그 많은 부조리와 모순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는 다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의 궁극적인 문제, 죽음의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참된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는 인생의 나침반을 가진 자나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향방을 알고 어떤 인생 문제가 닥쳐도 그 문제의 폭풍우 속에서도 방황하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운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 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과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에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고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오늘 말씀은 결론적으로 지혜가 무엇인지 한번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고 또 보고 주의를 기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이 말씀을 의지해서 주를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하나님의 길을 걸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 지혜의 한계성을 인식한 후에 악인이 흥하고 의인이 고통받는 현실보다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힘을 썼던 욥처럼 오늘도 참 지혜 되신 주님과 말씀으로 교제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아가는 것이 진리요 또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참 지혜가 어디 있습니까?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시고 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경외하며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께 감사하며 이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예림자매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예림자매가 멀리 필리핀에 지금 있습니다. 위해서 우리가 함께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림자매가 믿음 안에서 정말 아름답게 성장했습니다. 이제 믿음이 더 성장하여서 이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앞으로 비전을 찾으며 또 하나님 안에서의 그런 꿈과 비전을 향해서 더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장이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이 하고 있는 또 도장과 또 태권도 또 일들이 더 풍성해져서 또 이것을 통해서도 하나님 안에서 또 아름다운 일들을 계속해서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림자매를 축복하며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사랑하는 우리 예림자매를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림자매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예림자매와 동행하시고 또 예림자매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축복하시고 이 새벽에 예림자매의 길을 열어주시고 예림자매의 모든 일들 가운데 형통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사랑하는 예림자매의 특별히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앞으로 신실한 배우자를 만나서 참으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울러 지금 하고 있는 태권도장과 또 그 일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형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예림자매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 아름다운 소망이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어제부터 시작한 우리 다락방 기도회를 우리가 함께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다락방 기도회가 또 믿음과 성령 안에서 아름답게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다락방 기도회를 통하여서 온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고 또 이 성령 충만을 통해서 주님의 교회에 또 부흥이 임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기도 제목들 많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선교사님들과 또 세계의 평화와 또 특별히 내일 우리 한국의 아주 중요한 우리 투표가 있습니다. 이 투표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긍휼을 입게 해달라고, 이 혼란스러운 정치와 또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들이 하나님 역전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한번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저를 위해서도 간절히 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락방 기도회를 위하여 특별히 기도합니다. 이 기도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어디서 하나님 우리 자신이 떨어졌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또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온전케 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하나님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나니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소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